여기서 또 TMI 하나 드리자면은 뭐 지하철이나 공공장소 이런 데서 처음 보는 사람이 잠깐 뭐 좀 들어달라, 뭐 좀 옮겨달라 이런 거 요청했을 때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마약 운반책 이래가지고 전통 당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. 이 귀여운 친구는 왜 울고 있어? 난 말이야. 말이라고? 쥐 아니에요, 쥐? 자, 정리정돈 여러분 깨끗이 하고 가야죠. 남의 집에 왔으니까. 자, 깨끗하게 하고. 연필 심을 진짜 길게 해서 쓰는 사람인 것 같아요. 그죠? 평소에 공부 안 하다가 하는 척하고 나간 것 같습니다. 안녕? 여기는 뭐 하는 곳이니? 말도 느려지고 생각이 잘 안 나. 약간 약한 것 같은데? 모르겠어. 내가 방금 무슨 말을 했던. 심각하네. 눈도 약간 까만 게 이거 경찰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가기 전에 이 친구 한번 얘기하고 갑시다. 괜찮아. 울지 말고 힘내, 친구야. 여러분 슬프다고 이렇게 의기소침해하고 있지 마세요. 그럴수록 더 웃고 더 떠들고 더 사람들 만나고 더 그렇게 해야 됩니다. 또 TMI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바라, 이게 표준어예요. 바래라고 쓰면 안 되고 바라 이렇게 써야 됩니다. 나는 너가 잘 되길 바라. 이렇게. 모든 만남에는 이별이 있죠. 여러분들도 뭐 사랑하는 반려동물, 사랑하는 가족, 친구, 본인이 좋아했던 사람들, 뭐 유명인들, 선망의 대상이었던 어떤 뭐 연예인, 스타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. 그분들이랑 이제 헤어질 때 삶에서 그분들이 세상을 떠날 때 좀 뭐 마음도 아프고 그런 것들이 많았을 거예요. 이 게임이 주는 메시지처럼 그냥 the normal thing, 그냥 뭐 평범한 인생의 순리죠. 순리. 인생의 순리 중 하나니까. 죽음도 인생의 삶의 일부다. 그렇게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메시지 같습니다.